새살침 시술이 위험하진 않을지, 새살이 충분히 잘 재생될 수 있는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시술 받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흉터 지워주는 한의사들의 로담한의원 수원점 이상엽 원장입니다. 흉터는 언제든 다양한 이유로 다양한 부위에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얼굴에 발생한 흉터 중 눈가에 위치한 흉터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대부분의 흉터가 모두 치료가 어렵고 새살을 만들어 채운다는 것 자체가 난이도가 있는 작업이지만, 특히 눈가에 있는 흉터는 환자분들에게 걱정을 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흉터가 눈 가까이에 있는데 괜찮을까요? 시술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아마도 추측하자면 안구 가까이에 새살침 시술이 위험하진 않을지, 눈가 피부는 다른 피부보다 두께가 많이 얇은데 새살이 충분히 잘 재생될 수 있는지 등의 걱정을 하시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시술 받으시면 됩니다. 새살침 시술은 수기로 아주 정밀하게 진행되는 시술이기 때문에 흉터를 확인한 후 의료진이 시술이 가능하다 판단을 내렸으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실제의 사례들을 확인해 보시면서 눈가의 흉터들이 어떻게 시술되어서 어떻게 변해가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20대 여성분으로 오른쪽 속눈썹 바로 위 눈꺼풀에 염증이 났다가 염증이 빠지면서 함몰된 상태였고요. 사진으로 확인해 보면 안구와 꽤나 가깝게 붙어 있는데 어떤 치료를 받아야 할지 고민 중인 상태로 내원하셨습니다. 안구와 가깝게 위치해 있는 흉터라 안전상의 걱정도 되고 어렵게 수술로 만든 쌍꺼풀 라인이 자칫하다가 풀리진 않을지에 대한 걱정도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비록 쌍꺼풀 라인과 가깝게 붙어 있다고는 하지만 바로 인접해 있지는 않아서 최대한 조심스럽고 섬세하게 시술을 진행한다면 별 문제가 되지는 않을 거다 라고 판단하고 시술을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3회차 시술을 마친 후의 사진입니다. 쌍꺼풀 라인 등의 다른 부분은 건드리지 않고 흉터 부분만 잘 자극하여 재생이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흉터의 가운데부터 조금씩 조금씩 새살이 채워지고 있으며 피부가 재생되면서 모근도 함께 재생되었는지 속눈썹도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5회차 시술 이후 사진입니다. 붉은기도 어느 정도 제거된 후에 오셔서 찍은 사진이라 기존의 흉터 위치가 어디였는지도 확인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쌍꺼풀 라인은 물론이고 정상 피부는 건드리지 않고 흉터 피부만 재생이 되면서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분의 경우 사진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육안으로 봤을 때 미세하게 함몰된 느낌이 남아있다고 하셔서 2회차 정도 추가 진행한 후에 치료 종결하였습니다. 두 번째 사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도 20대 여성분으로 유리잔의 베인 상처로 인한 흉터로 내원하셨습니다. 눈가의 쌍꺼풀 라인 근처의 흉터인 것은 동일하지만 쌍꺼풀 라인 아래가 아니라 위에 있는 흉터입니다. 아까의 위치보다 오히려 눈가 위치는 이 위치가 더 흔하게 발생합니다. 이분은 다른 걱정은 크지 않았지만 눈가의 얇은 피부 두께로 인해 재생이 충분히 잘 될지에 대한 걱정만 하셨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진피만 있으면 충분히 자가재생이 가능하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다만 흉터의 깊이가 상대적으로 깊고 피부가 얇아 피부 재생의 속도가 더딘 점을 고려하면 10회차 정도는 필요하다라고 예상을 해야겠습니다. 4회차 이후의 사진입니다. 선명했던 흉터의 테두리 부분이 무너지면서 흉터의 경계부가 흐려지고 가운데 패인 부분이 메워지면서 흉터의 선명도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가운데 부분은 아직 함몰감이 남아있지만 거의 붉은기만 남아 흉터의 위치를 짐작할 수 있게 할 뿐 첫인상에서 흉터의 존재감은 많이 사라진 상태입니다. 시작 전의 예상보다 조기에 종료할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하며 주변의 정상 피부와 잘 조화를 이룰 수 있게 조금씩 조금씩 흉터를 다듬어 나가도록 계획을 수정하였습니다. 6회차 치료가 지난 후 한 달이 지난 이후의 사진입니다. 시술은 잘 끝났고 붉은기도 잘 없어진 상태입니다. 피부 재생이 상대적으로 더딘 눈가임을 감안하면 다소 빠르게 6회차 만에 치료 종결을 할 수 있었습니다. 눈가 부위와 입 부위의 피부는 상대적으로 얇습니다. 그에 따라 피부 재생이 느린 것도 사실입니다. 또한 눈가는 안구와도 인접해 있어 위험한 부위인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사례들에서도 확인할 수 있으시다시피 경험 많고 숙련된 시술자에게 치료를 잘 받으신다면 걱정하시는 부작용 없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먼저 상담을 통해 어떤 치료를 어떻게 할지 함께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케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